어떤 기술이나 뭐가 있나요? 이분이?
아니지, 이제 병신년에 혼자 된 거예요. 혼자. 혼자 된 거죠. 혼자 됐다라는 거는 뭐 그동안에 어떻게 된 거야? 애들 열심히 다 키웠다. 예, 그러고 나서 뭐 졸혼도 많잖아요, 요즘. 아, 이제 뭐 혼자 자유롭게 살아보자 해서 이제 나왔는데, 그때 뭘 물어봐야 됩니까, 우리가? 이 사람이 딱 일어나서 물었을 때, 선생님, 만약에 선생님 이때 왔다. 그럼 뭐 이게 뭐 한 이쯤 되죠. 맞죠?
지금까지 삶이 어떠했는지 편안하게 살았었는지.
아니, 지금 또 뭐 할까 묻는 거야, 선생님. 그죠? 그런데, <clears throat> 아니, 53세라니까, 선생님. 자, 이게 뭐냐, 나 아니야. 돈이 얼마 있어? 이걸 묻는 거지, 돈이. 이 돈이 있습니까? 답을 찾으러 온 거잖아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뭐, 한가하게 뭐, 그런 얘기 할 게 아니고, 길을 묻고 있다. 그랬을 때, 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갈 길이 달라지겠죠. 돈이 제로랍니다. 제로. 그 돈이 많으면, 쌤, 내가 혼자 되고 돈이 많으면 즐겁잖아. 그 철학원에 오겠습니까? <laughs> 그죠? 신나게 쓰고 다니지. 그죠? 자유롭게. 그 철학원 문을 두드렸다라는 건 뭐냐면 돈이 없으니까 완전히 물어볼 게 없죠. 그러면은, 아, 이런 사주에 이런 운이면은 전부 돈이 없나? 아니죠. 철학원에 왔기 때문에 돈이 없는 거다 말이야. 그죠? <laughs> 맞잖아요. 똑같이 정해일주에 병인대운에 저 사주 똑같아도 돈 있는 사람은 안 온다니까. 그래서 여기서 어떤 게 좀 보냐 하면은 요게 지금 인이죠. 인. 근데 여기에 마지막에 써야 될 게 인이다 말이죠. 요게 딱 봤을 때 우리 인은 뭐, 인은 호랑이죠. 자, 호랑이 등에 올라타야 된다 이건데, 호랑이는 편관을 그냥 편관, 그 다음에 호랑이 이건 인, 그 다음에 백호대살, 이게 전부 뭐예요? 편관. 이게 전부 호랑이로 보는 거죠, 이게. 그죠?
그러면 선생님 이 한번 보세요. 철학원의 문을 두드릴 때는 돈이 없어서 문을 두드렸는데 돈이 왜 없지? 그죠? 돈이 왜 없지? 한번 봐보십시오. 이게 여기서 제일 좋은 글자는 뭐야, 선생님? 그러면 여기서 이게 귀인이잖아요. 맞죠? 귀인인데 이 귀인 글자가 관인데 이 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귀인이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관을 잘 봐야 된다. 관을. 그러면 이 해미 이걸 어떻게 통변할 거예요? 해미. 해미는 목국이다. 그건 나도 알지, 그죠? 사주 한 달만 공부해도 안다. 해미 목국이 뭐 어떻게 됐다라는 건데, 그죠? 또 인해, 또 인해도 보이죠? 인해는 그럼 뭔데? 인해도 목국이다. 이것만 배우잖아요. <laughs> 그죠? 사주 공부할 사람이 해미 목국이다, 인해 목국이다만 배운단 말이야. 그러면 목생화 해가지고 일간을 생해주니까 선생님, 그 일간을 생해주면 뭐 어떻다는 건데, 그러면. 해미라는 거는 이거는 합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전부? 합을 만나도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선생님? 합을 만나도. 아니, 이 글자가 좋은 글자니까 안 좋아지는 거지. 이 글자가 나쁜 글자 같으면 괜찮지. 자, 맞죠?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돼지 해자가 원래는 뭐예요, 이게? 수죠, 수. 수가 뭐로 바뀐 거야? 돼지 해자가 뭘로 바뀐 거예요? 목으로 바뀌었지. 이걸 뭐라 그런다? 색이 변했다. 그 다음에 합을 만나서 어떻게 됐다? 탁해졌다. 이래. 이 말이야, 선생님. 모양이 훼손됐다라고 해도 좋겠죠. 네, 그러면 서방님이 원천적으로 어때요? 여기 이 구조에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제 모양을 유지하기 어렵다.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남편 덕이 원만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자, 대운에서도 병지에 들었다. 그쵸?
그러니까 오늘 선생님 뭐 배우는 거예요? 육합 배우고 삼합 배웠다. 그쵸? 그런데 뭐 그래서 남편 이제 본인이 막 이제 아, 뭐 내 혼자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뭐를 할까를 물었다 이 말입니다. 뭐를 할까를 물었는 게 어렵습니다. 이게 진짜 어려운 건데 보니까 선생님 활동력이 왕성한 사주예요? 아니면 뭐 활동력이 없어요 전혀 이 사주가. 아니 결혼 안 했는 사람이라고 치고 막 이제 새로 시작이니까.
합이 많기 때문에 뭐 별로 활동성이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이유도 있고 뭐가 없어요 글자에 사주에. 이게 없죠. 그죠? 이게 없는 거는 뭐예요? 이게 정이라는 사람이 정이 이 달이죠, 달. 그죠? 달인데 이 달은 언제 떠요? 그래, 유에서 장생해서 저녁 때 뜨기 때문에 자기의 할 역할은 가을 이 신유술을 만나야 되는데 이게 없죠.
네.
맞죠? 그래서 목화의 기운이 왕성하다라는 거는 사람은 뭐 괜찮은데 활동 무대가 약한 거예요, 이게 원천적으로. 그 다음에 또 이 귀인에 앉아 있다라는 거는 본인이 귀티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허드렛 일이 안 돼. 활동성 약하다, 허드렛 일이 안 된다. 또 폭발력이 없죠. 폭발력은 뭐예요? 폭발력. 폭발력은 뭐를 말하는 거예요?
충이 있으면 빨리
그렇죠. 형충, 백호, 괴강, 형충. 그 무기가 될 만한 신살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기가. 자, 그러니까 삶의 무기가 약하다 이런 건데, 대신에 이게 뭐예요? 순하죠, 사주가. 별 무탈하고 순한 굴곡이 없는데 무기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죠? 뭐 용단을 내리고 이런 게 잘 안 되죠. 추진력도 약하고. 무기가 약한 거예요. 이런 게 이제 그 운이 좋을 때는 괜찮은데 자기가 이제 이런 어떠한 상황에 처했을 때 돌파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살 중에 무기가 될 만한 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정일간 자체가 그 신유술이라는 환경이 주어지지 않았죠. 예, 그 활동력이 약하다.
이해됩니까? 자, 그럼 이제 해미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해미라는 것은 이거 목기라 그랬죠. 이것도 목기라 그랬죠. 맞죠? 그러면 이 사주에서 강화되어 있는 것은 목이다 이 말이었어요. 목. 목기운을 직업으로 삼는다. 그죠? 정임합을 해서 인해합을 해서 목기가 만들어졌다. 맞죠? 그 목의 응가 모르겠지만 목의 기운을 써서 살아가야 되는데 호랑이처럼 생긴 놈이다 이거예요. 선생님. 예. 호랑이처럼 생겼는데 결정적으로는 돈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선생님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다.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예를 들어서 결혼 전에 선생님 뭐 쓰던 전문그 못합니다. 선생님 나이 들어서. <laughs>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게 세월이 흘러갔죠. 그럼 이걸 뭐를 쓸지 선생님 뭘 쓰면 좋겠어요? 나도 모르겠다. 그 육친을 한번 써보면 이게 뭐예요?
저기
그렇죠. 정인이 되는데 정인이면서 목기운이면서 역마다 그죠? 역마. 이걸 다 취합해보면 선생님 뭐가 좋겠어요? 병신년을 쓰는, 병신년에 그러면 화두는 뭔데 이게 병신년에. 병신년의 화두는 신이 뭐를 생하는 거예요.
신이 해수를
그렇지. 요놈을 살리죠. 맞죠? 그 다음에 원숭이 신자가 제일 먼저 달려가는 데가 어디야? 운에서 와가지고 제일 먼저 네? 그렇지. 충을 하러 가잖아요, 선생님. 그럼 이거를 충을 하러 가면 지금 뭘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본인의 사무실을 오픈하겠다라는 거죠. 맞죠?
본인의 사무실을 오픈해야 되면서 감투를 다는데 그것이 인이다. 인. 인의 목이라는 기운은 뭐죠? 항상 나무를 생각하면은 꽝이다. 그래서 나무가 어디나? 목이 왜 나무냐?
꽂아
그렇죠. 위로 위로 성장하는 게 뭐죠, 선생님? 어린이. 그 다음에 건축물이죠. 이런 게 되는데, 그러면 대충 뭔가 알겠죠? 정인이고. 자, 근데 이제 이게 임이라는 놈하고 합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이게 뭐냐 하면은 땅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대지 해자가 되죠. 해는 도문이고 유일성이다. 유일성 우리 공부했어요. 유일성. 유일성 공부했죠. 임은 뭐다? 임은 유일성이다. 하나밖에 없는 이런 게 되죠. 그리고 인연이 충을 놓으면 사무실을 오픈 그랬는데 12신살로는 뭐예요 그러면? 자기가 스스로 하고 싶어서 한다. 맞죠? 잘 될까 안 될까 선생님? 잘 될까 안 될까? 잘 될까 안 될까? 앞으로 잘 살까 못 살까?